명실상부상조 부산 최고의 핫플이 광안리인데 탱자가 그동안 광안리 관내 순찰을 너무 소홀히 한 것 같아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올여름 관광철을 앞두고 광안리 집중 순찰을 나서보기로 했습니다. 탱자의 산넘고물 건너 광안대교 건너쉬어 찾아간 올여름 꼭 끼어하고 가봐야 할 광안리명소 이야기를 시작해야 하는데, 그럼 광안리에 가볼 곳이 뭐가 있지 했더니 비비재가 있네요. 일단 혼밥의 제왕 탱자가 좋아하는 비빔밥 전문점이라 엄청 반가워서 2025년 3월 21일 금요일 저녁 해지기 전에 발이 달려가 보긴 했는데, 그런데 여기도 미슐랭 빕구르망 받은 곳이라네요. 탱자 사실 빕구르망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 뭐 하여튼 들어가서 앉았는데 주문을 받으러 안 오네요. 카운터에 가서 주문을 해야 한답니다. 주문을 하려고 카운터에 가서 메뉴판을 딱 펼치니 아이고 놀래라, 이거 뭐 한글이 하나도 없고 영어만 가득 있네요. 외국 사람이 많아놓으니 아예 카운터에 영어 메뉴판이 놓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건 그렇고 또 물도 안 갖다 주네요. 물도 셀프랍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꼴. 화장실은 좋네요. 오줌 좀 채우고 가셔서 화장실 구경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건 그렇고 가기 전에 메뉴판 공부를 좀 해야 하는데요. 보시면은 비빔밥에 계란이 기본으로 깔려져 있지 않습니다. 나물 비빔밥과 김치 비빔밥만 계란 후라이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1,000원을 추가해야 계란을 줍니다. 아니 솔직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거 부산의 빕구르망 식당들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보보식당에 6,000원짜리 돌솥 비빔밥도 계란을 깔아주는데 여기는 돌솥 추가 1,000원, 잡곡 추가 1,500원, 계란 추가 1,000원. 마음에 안 든다고 봐야 되겠지요. 하지만 전혀 탱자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뭐 이런 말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탱자는 메뉴 중에 제일 비싼 마라비빔밥을 시켰습니다. 마라탕도 한 번도 안 먹어본 탱자가 마라비빔밥을 시킨 이유가 뭐냐 하면 시그니처라고 적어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집에 가면 시그니처를 먹어봐야 한다는 사명감 때문에 시킨 건데요. 그런데 시그니처의 의미가 뭔가요? 대표 메뉴란 뜻 아닌가요? 그런데 비비재에서 마라비빔밥을 시그니처라고 적어놓은 이유는 다른 곳에 없는 독특하고 유일한 메뉴이다, 뭐 이런 뜻으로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자, 10,500원짜리 비빔밥에 돌솥 추가 1,000원에 계란 추가 1,000원에서 무려 12,500원짜리 돌솥 비빔밥이 되었습니다. 일단 비주얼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 자체가 비비재의 시그니처 전부라고 생각됩니다. 사진 찍고 나서 먹어보면 그냥 비빔밥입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면 보보식당의 4,500원짜리 양푼이 보리밥과 구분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오해하지 마실 것은 탱자가 비비재가 맛없다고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최근에 탱자가 대한항공 1등석 비빔밥까지 먹어보고 내린 결론이 비빔밥이란 게 이코노미나 비즈니스나 1등석이나 맛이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비빔밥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맛있는 거라 다 맛있고 고급 재료로 만들어도 고급스러움만 보일 뿐 맛은 별 차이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영상의 결론이고 핵심입니다. 물론 전혀 탱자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최근 탱자의 영상이 좀 불안하고 많이 흔들리죠. 제가 사실 최근에 컴퓨터가 버벅대서 갈아엎었는데 동영상 흔들 보정 프로그램이 새로 깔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멀미 나시더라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그렇고 이거 뭔지 궁금하시죠? 저도 사실 이게 제일 궁금했습니다. 눈꽃 모양으로 비스킷 과자를 만들어서 비빔밥 위에 올려주는데요. 사진 찍는 동안에 돌솥의 연기로 인해 과자가 눅눅해져 버렸고, 이게 돌솥이 추운 겨울에는 좋은데 이날 이미 날이 좀 풀려놓으니 오히려 돌솥 때문에 밥이 뜨거운 것이 솔직히 좀 거슬렸습니다. 탱자 자전거를 타고 가놓으니 더 그런 것 같은데요. 취향에 따라 한여름이라도 뜨신 비빔밥 드시고 싶으시면 돌솥 추가하시고, 저 같으면 이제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탱자가 정말 어이없게도 마라비빔밥을 시켜놓고는 갖다준 마라소스는 그냥 젓갈 반찬인 줄 알고 안 넣고 비벼 먹으면서 고추장을 왜 안 주지, 달락해야 주나 하고 있는데 직원분이 떡 보시더니 아니 왜 마라가 입맛에 안 맞으세요 하고 물어보셔서 그때서 아차 싶어서 아닙니다, 지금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고 위기를 넘겼습니다. 아, 이런 게 마라맛이었군요. 그리고 이때서 이 마라비빔밥이 비비재의 대표 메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거는 마라비빔밥 시키지 마라. 그래도 먹을만 했고, 그런데 이 비빔밥에 김은 왜 주는 거지요? 블로그에 보니 전부 비빔밥을 김에 싸먹는 사진이 있길래 탱자도 한번 흉내내봤는데 뭐 아무 감동 없었습니다. 그런데 먹고 나니 이게 탱자한테는 양이 작아서 간의 기별이 안 가네요. 제 기준으로는 이게 저녁이 되려면 공깃밥을 하나 더 시켜서 비비든지 아니면 불고기나 육전 사이드 메뉴를 시키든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허전한 배를 가지고 그대로 집에 갈 수는 없고 우짜까 싶던 차에 그래 디저트를 먹으면 되지 하는 생각이 나서 생활의 달인 출신의 셰프님이 광안리 뒷골목에 차려진 이탈리안 정통 젤라또 집 라미아에스타떼를 다시 찾았습니다. 자, 탱자의 경험상 최고의 선택지를 말씀드릴 테니 잘 들으십시오. 절대 두 가지만 시키시면 안 됩니다. 세 가지만 먹어도 섭섭합니다. 두 가지만 시켜놓고 아쉽다고 입맛 쩝쩝 하시면 나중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아, 아까 세 가지만 시키셔야 하는데 하고 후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색깔을 맞춰서 시키십시오. 그게 제일 맛있습니다. 탱자가 추천하는 신호등 메뉴는 제주 시트러스 감귤 노란색과 딸기 소르베 빨간색, 그리고 초록불은 시칠리아 피스타치오 또는 말차입니다.
으아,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세 가지를 시켰는데 네 가지네요. 그리고 그 다음날 탱자의 놀토에 어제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비비재를 오전 11시 반에 찾아갔는데, 아이고나 야, 주말이라 그런지 점심때라 그런지 이 이른 시간부터 대기가 있네요.
예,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보다 훨씬 능숙해진 탱자의 주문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 강된장 비빔밥에는 계란 후라이 들어있는 겁니까?
아니요, 나물이랑 김치에만 들어가 있고요.
안 들어. <laughs> 다 나머지 다. 그다음 보자, 요 강된장 비빔밥에다 그다음 계란 후라이 하나 추가.
혹시 강된장을 돌솥 변경하시나요? 일반으로 해드릴까요?
아, 그냥 일반으로 예, 들어갈게요.
일반 강된장에 계란 추가하시고요.
예.
네, 결제.
자, 어떻습니까? 이 강된장 비빔밥도 계란 추가를 해놓으니 10,500원이 되어서 10,000원이 넘는 비빔밥이 되어버렸습니다만 마라 비빔밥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3월 22일 이날 갑자기 기온이 올라서 엄청 더웠죠. 돌솥밥 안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당연히 지극히 토속적인 한국인 탱자 입맛에 마라맛보다는 강된장 맛이 훨씬 좋았고, 또 돌솥밥이 아니라 놓으니 열기가 안 올라와서 한참을 동영상 찍느라 뜸을 들였는데도 과자도 바삭바삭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 간의 기별이 안 갔던 것에 비해 점심으로는 양이 적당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디저트는 건너뛰고 바로 돌아왔다가 토요일날 저녁에 김치 비빔밥을 먹어보고 싶어서 세 번째로 비비재를 들렀습니다. 아무래도 토요일 저녁이라 혹시나 또 복잡하지 않을까 했는데 토요일 저녁이 오히려 평일 저녁보다 더 조용한 것 같습니다. 주말 저녁에 비빔밥은 조금 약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능숙하게 주문하고 꼴꼴꼴꼴꼴 물도 따르고 아무 추가 옵션 없이 김치 비빔밥 10,500원. 그래도 10,000원을 넘기는 넘네요. 기다려서 상을 받았는데, 아, 이게 뭔가요? 뭔가 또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뭐가 없는지 아시겠나요? 네, 참 기가 막혀서 요거 보래요. 김치 비빔밥은 우째 계란 후라이가 기본적으로 들어있다 싶더니 꽃과자 비스켓이 없네요. 이거 뭐 우짜잔 말인가요? 계란은 없다 하면 1,000원 더 주고 추가로 시키면 되는데 과자는 뭐 옵션도 없고 과자 완주요 하고 물어보기도 좀 그렇고, 에라이 마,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왔는데 때리치야 뿌라마 빈정상했습니다. 하여튼 이거 뭐 웃기네요. 이렇게 해서 광안리 비비재를 세 번 방문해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니, 이 양반이 1등석 타고 가서 비싼 페루 음식 먹고 온 거 자랑할 때는 언제고 지금은 뭐 꼴랑 10,000원짜리 비빔밥하고 이래 불만이 많노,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탱자가 재미를 위해서 좀 과하게 표현을 했는데 너그러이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까 과자도 못 먹는데 디저트는 먹고 가야지 해서 오 나의 여름이여 라미아 에스타떼를 외치면서 박천영 셰프님 가게를 찾아갔는데, 아이고 어제는 한참을 밖에서 기다렸는데 오늘은 우제 손님이 없네 하고 재수하고 들어가서 주문을 하는데 손님이 마구마구 몰려드는데, 우와, 오늘은 우짠 일인지 젤라또가 어제보다 더 맛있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는지요? 재미없으셨다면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바로 이어지는 탱자가 그린 만화로 보는 죽기 전에 가야 할 곳 61번째 이야기, 프랑스 니스 해변과 모나코 가는 길 언덕에 있는 에즈 마을 꼭대기의 에즈 공중정원 보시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23일간의 프랑스 여행 중 니스에 2박 3일을 머물렀는데 탱자에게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부산 해운대나 별 다를 바 없는 니스 해변도 아니었고 우리 형님이 타던 페라리가 여기도 있네 했던 모나코 몬테카를로 도박장도 아니었고 니스와 모나코 사이에 정말 좁은 언덕에 모인 집들이 엿같이 한 덩어리처럼 붙어 있었던 에즈 마을이었습니다. 다음에 니스에 가면 에즈 마을에 하룻밤 묵으면서 공중정원을 아침 저녁으로 걸어보고 싶습니다.